I don't do my crook.
Hello, it's me.
오늘 저는 한국에 없는 일본에만 있는 곳에 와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온 곳은 도쿄 스포츠 플레이그라운드입니다. 한국에 왜 없냐면요. 여기는 도쿄 올림픽 홍보 목적으로 만들어진 곳입니다. 전부 무료입니다. 차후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지만 샤워실까지 전부 무료입니다. 정말 좋은 곳이죠. 도쿄에서 転職活動をしてる韓国人ですが、サラリーマンたちはわかると思います。休んでも休んでも休むことではないですよ。それで走り始めました。 현재는 1km당 4분대로 10km 정도 달릴 수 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정신적으로 피곤하신 분들은 꼭 조깅을 해보십시오. 皆さん走ることでぜひストレス発散してみてください。コロナの影響で今は施設を利用できません。そう。スケートボード。スケートボード。ナイキ。
これ何これ。
これ。
ああ、アプリで新鮮な食材をここで受け取って。
へえ、すごい。
すごいね。こんなものがあるんだ。ああ、タンパク。
タンパク質。
え、あのパスも面白いね。水素パス。
水素バス。
허접한 유튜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죄송한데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Vertigo. I didn't need you go, but now you're back here banging on my door. Now I know for sure I like it when you give me vertigo. Now I know for sure I like it when you give me vertigo.